홍대영 프로입니다. 제가 유튜브에 올린 블랙홀 드디어 만났습니다. 요게 일반 홀이 아니라 홀컵도 가능하고요. name tag도 가능하고 볼 마커도 있고 리얼 라인이랑 함께한 공도 있는데 되게 기술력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서 하나 살 건데 일단은 좀 명품 라인으로 보면은 요즘에 하도 클럽 손상이 많이 되기 때문에 왜 찍찍이로 돼 있나요?
예. 이렇게 떼시면 바로 떨어질 수 있게끔 돼요.
아, 그렇구나.
이거 다 수제, 수제품입니다.
네네. 아, 와. 이거 손수 다 핸드메이드로 만드신 거예요?
예, 핸드메이드예요. 그 색상은 세 가지.
색상은 몇 가지죠? 세 가지? 아, 와, 네네네.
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.
좋은 것 같은데요?
엣지랑 단조랑 주, 주조랑 이렇게 세 가지로 또, 또, 또 나눠져 있어요.
네. 아, 네.
이렇게.
야,
이렇게 색깔별로.
색깔별로 있으시구나. 아, 꼭 한번 모셔갖고 일요일까지 저희 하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홍대영 프로였습니다.